자기 소개하고 이제 오늘 거함이자 우승 후보였다고 평가받은 프나틱을 이 대 영 꺾고 이제 플레이오프 진출했는데 좀 기분이 어떠세요?
안녕하세요. 디알엑스로 활동 중인 마코라고 하고, 하고 있고요. 어, 오늘 되게 세계적으로 강팀인 프나틱을 상대로 이제 이 대 영으로 이겼는데 좀 약간 보람찬 것 같아요. 제 아이지엘로 이제 처음 만나보는 프나틱인데 뭐 좀 할만하다 느꼈었고 아직까지도 저는 좀 발전을 많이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들게 한 매치라 가지고 저한테는 이제 되게 보람찬 경기였던 것 같아요.
이제 그 리빌딩을 하고 나서 이제 프나틱을 상대하는 건데 또 이제 경험이 없는 선수도 있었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을 하셨나요?
음, 일단 저희 팀에 그 국제대회 경험이 없는 팀원 두 명이 있는데 그 팀원 두 명한테 이제 제가 지금까지 쌓아온 그 지식을 토대로 이제 그냥 마음 편히 하고 뭐 하면 잘한다 약간 그런 식으로 말해가지고 그 두 명이 이제 또 그거를 잘 받아들이고 한 것 같아가지고 또 잘 된 것 같아요.
좀 무대가 서울이라서 한국이라서 좀 심리적으로 좀 안정되는 부분도 있었을 것 같은데 좀 동의하시나요?
네, 좀 동의하는 게 해외 가다 보면은 이제 무대도 되게 크고 관중분들도 소리 엄청 많이 질러주시는데 한국은 이제 지금 그룹 스테이지에서는 경기장이 살짝 살짝 작다 보니까 약간 해외처럼 막 그런 뭐랄까 좀 큰 소리들은 별로 안 나는 것 같고 또 이제 저희가 퍼시픽 때 했던 경기장이라서 그렇게 큰 부담은 없는 것 같아요.
앞서 젠지가 이제 헤레틱스한테 전 걸 이제 방- 경기를 봤을 것 같은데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?
음, 사실 저는 이제 두 팀이랑 같이 스크림 해봤을 때랑 대회도 막 봤을 때는 좀 박빙이어도 젠지가 이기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랄까 약간 좀 진짜 완전 박빙이었어가지고 좀 그게 헤레틱 쪽으로 많이 작용이 된 것 같아가지고 사실 다시 붙으면 또 모른다고 보긴 해요.
오늘 프나틱 승리가 뭐 마코 선수나 팀으로서 어떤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?
음, 저희가 이번 프나틱 경기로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 없냐를 좀 결판 짓는 듯한 경기였던 것 같은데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이렇게 또 이 대 영으로 이기고 나니까 플레이오프 때도 되게 좋은 모습으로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까 기자실 질문은 안 나왔는데 그 이 세트 에이스 띄운 다음에 이제 마코 선수 오맨 클러치를 한 플레이가 있었잖아요.
네.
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, 상황을 설명해 줄 수 있나요?
어, 일단 그때 상황은 상대가 C가, C를 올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A를 아마 빠르게 먹고 나서 C로 빨리 로테이션 돌리자라고 말했었고 그 말이 이제 적중을 하게 되면서 좀 막는 그림이었던 것 같은데 어, 갑자기 일 대 일이 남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늘 하던 대로 저는 <laughs> 마무리 지었던 것 같아요.
사실 아, 아직 대진은 결정 안 됐지만 지금 봤을 때 누구랑 한번 해보고 싶어요?
저는 퍼시픽 팀 빼고 <laughs> 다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
지금 보면 뭐 지투도 막 어센션 뚫고 올라와서 그렇고, 근데 뭐 이디지도 아직 잔류해 있고, 그 퍼시픽 팀만 빼고요.
네.
알겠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밤늦게까지 응원해준 팬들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.
어, 일단은 뭐 저희가 프나틱 경기 때는 많이 힘들 거라고들 예상하셨겠지만 저희는 아직도 이렇게 잘할 수 있다는 모습을 또 보여드린 것 같고 또 기대해 주신 것만큼 또 결과로 보답드린 것 같아갖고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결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